자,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자, 프로세스가 뭔지 알지? 프로그램이 하나 실행되면은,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한 개 실행되면은 하나의 프로세스가 생기는 거고, 동시에 세 개가 실행되면은 세 개의 프로세스가 실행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그리고 각각은 서로 격리되어 있어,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독립된 세계야.
네.
다른 차원이라 보면 돼. 그러니까 서로 왕래는 없어. 자, 그러면은 내가 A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했어. 그러면 이 공간은 오직 A만의 공간이야. 이해되지? 그리고 여기 안에 여러 가지 공간이 있지만 대충 요 밑에 스택이 있고, 오케이? 여기 위에 heap이 있다. Heap은 대략적으로는 그냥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온다고 보면 되고, 스택은 위에 올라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를 침범하거나, 이렇게 해서 얘가 서로 만나면 어떻게 될까? 더 이상 그지, stack overflow 뭐 그런 거야. Heap overflow. 자, 그리고 자, 간단하게 쓸게. C 언어 메인 함수. 메인 함수가 딱 실행이 되잖아. 그치? 여기서 내가 A를 실행했어. 그러면은 여기 A에서 B를 실행해. 그러면은 이렇잖아. 자, 봐봐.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자, 여기다가 int v1 이해가 되니? 자, 봐봐. 이 메인 함수가 실행이 되면
네.
너도 알지? 이걸 무슨 변수야?
정수형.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걸 지역 변수라고 하는 거야.
아,
자, 지역 변수는 어디 저장된다고? 스택과 heap 중에서?
그렇지, 스택이야. 이해되니?
네.
스택이야. 그러니까 스택은 계획경제. 그런 거라 보면 돼. 자, 그니까 잘 봐. 이런 무조건 지역 변수는 스택이야. 스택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야. 우리 그때 배웠잖아. 그래서 A 집, B 집, C 집 이렇게 착착착 쌓아 올라가는 거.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그러면은 메인을 위한 공간이 여기 세팅되고, 메인이 뭘 호출해? A 호출하잖아. 그러면 A를 위한 공간이 여기 호출되고, 이해되지? 호출되는 게 아니라 쌓이는 거지. 자, 그런데 생각을 해봐. 자, 이 운영체제가 뭘 관리한다? 운영체제가 이 램을 관리해. 그건 알지? 운영체제한테 얘가 찾아가. 가서 나 좀 실행해야 됩니다 라고 부탁을 해. 그러면 그 운영체제가 그때가 되어서야 얘를 분석해. 얘는 몇 바이트 필요하다? 8바이트 필요하다 라는 분석을 통해서 충분히 얘한테 몇 바이트의 공간을 할당해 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8바이트. 그치? 그러면은 여기 하면 돼. 그 다음에 요걸 하다 보니까 뭐가 또 실행됐어? A가 실행됐지. 그럼 A가 누구한테 가? 운영체제한테 가는 거야. 그럼 운영체제가 얘를 스캔하겠지?
네.
그럼 견적이 나와 안 나와? 몇 바이트 필요한지.
아,
몇 바이트?
24 더하기, 어?
어? 요것만 A만
아, 4 32. 네.
12바이트지. 이해되니? 그럼 여기 몇 평짜리야? 이번엔 12평짜리 집을 짓겠지. 여기는 뭐야? 8평이지. 8평인데 방이 몇 개야? 4평짜리 2개고. 요거 4평짜리 몇 개야? 요 안에는 3개.
3개.
이해되니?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알겠어? 자, 그런데 프로그램이 빨리 실행되려면은 이 녀석이 여기다가 한우 1등급, 2등급 그것처럼 꼬리표를 딱 다는 거야. 뭐라고? 얘는 몇 바이트짜리다? 8바이트짜리다. 이해돼?
네.
얘는 몇 바이트짜리야?
12.
얘는?
4요.
여기까지 알겠어?
네.
자, 이렇게 하면 이 녀석이 실행이 돼야 돼. 운영체제 찾아가. 그럼 운영체제가 얘를 분석하고서 몇 바이트 필요하겠군 이렇게 판단하는 절차가 필요 없겠지.
네.
이해가 되니? 이 프로그램은 소스 코드가 뭐냐면은 이 소스가 우리 이제 양념 소스가 아니라 원천이란 뜻이잖아. 원천 소스. 얘가 컴파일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돼? 뭐가 돼?
실행.
실행 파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돼?
실행을 하면은 이게 프로세스가 되는 거야. 얘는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말하는 거야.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러면 생각을 해봐. 여기서 얘를 바로 실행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각각의 함수가 몇 바이트 필요한지 여기서 분석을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여기서 분석을 하는 게 좋을까?
컴파일.
그치? 이거를 정적 분석이라고 해. 왜 정적 분석이라고 하냐면은 이 소스 코드를 실행은 아니지만 머리로 유추할 수 있는 만큼만, 그러니까 실행해 봐야 아는 것들이 있어, 이 세상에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실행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야? 얘가 몇 바이트짜리라는 거? 4바이트짜리라는 거? 그건 알 수 있지. 그런 걸 정적 분석이래. 정적 분석을 통해서 각 함수가 한우 등급 찍듯이 팍팍팍 찍는 거야. 너 4바이트, 12바이트. 그건 뭐다? 뭘 위해서? 속도를 위해서.
음,
아무튼 요때 한다. 이해되지? 응. 자, 이것도 사실 간추리 설명인데 대충 이렇게 이해하면 돼. 아무튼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재밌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 본 적 있니? 자, 얘는 몇 바이트짜리 함수야?
음, 모르지 않나요?
아니지. 일단 얘는 몇 바이트야?
아, 14, 네,
4지. 그 다음에 얘는 변수야, 아니야? 변수 아니라 호출이지.
네,
얘는 안 보는 거야. 이해되니? 그 다음에 얘는 뭐야? int 몇 개야?
아, 네, 세 개요.
3개잖아. 4 곱하기 3은 뭐야?
10이요.
10이지. 그 다음에 그것만 만들면, 공간만 만들면은 걔네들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뭐 만든다고? 포인터 변수 하나. 이거 포인터 변수지? 포인터 변수는 무조건 몇 바이트야?
8,
8바이트야. 이해가 돼? 실제로 얘는 변수로 만들어지진 않아. 그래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변수라고 보자. 자, 그럼 총 몇 바이트 필요해?
24.
이제 4, 3, 12 더하기 8하면 뭐야?
네,
24지. 여기까지 되니?
네,
이해되지?
네,
24바이트 필요하다고 했어.
네.
이렇게 하면
8, 21.
계산되지?
네.
계산해봐.
또 사이즈가 뭔지 모르잖아요.
알 수 있지. 언제? 실행하면 알 수 있어. 이해되니?
아, 네.
실행을 해서 그 고객이 입력을 하는 그 순간에는 알 수 있다고. 이해되니?
네.
한마디로 얘는 미리 견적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오지. 이해가 되니?
네.
그래서 너네도 malloc 배웠지? Malloc. 요거 요거 요거.
아, 네.
Malloc이 왜 필요한 거야? 초등학생 때는 얘가 뭐 써봤자 얼마 안 쓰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하루에 용돈 1,000원씩 줘도 되는데 얘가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면은 소비가 이제 다이나믹해지잖아. 그러니까 보통 그때 뭐 줘? 요새는 카드를 준대. 카드.
아, 네.
카드가 편하겠니? 아니면은 그냥 다달이 용돈 정해진 만큼 주는 게 편하겠니?
카드.
그치? 카드가 편하지. 이게 카드라고 보면 돼. 근데 마냥 카드가 좋은 건 아니야. 카드는 어때? 이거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확 긁어버릴 수 있잖아. 이해되지? 자, 그러면 맞춰봐. 사이즈 이거야. 이 사이즈 변수 몇 바이트야?
4요.
4바이트. 그치? 근데 사이즈가 이게 대입 연산자잖아. 요게 실행이 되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
3.
근데 실행하기 전에는 이 코드만 가지고서는 얘가 3이란 걸 알 수 있을까? 그치? 컴파일 단계에선 감히 알 수 없는 거지. 컴파일 단계에선 그냥 얘는 뭐야? 사이즈란 변수가 있고 걔는 int 변수다 까지는 알 수 있어. 컴파일러가 얘 3이겠군 이렇게 알 수 있을까? 모르겠지.
네.
그럼 견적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안 나오지.
아, 나오네. 네.
그러니까 컴파일러 수준에서는 판단할 수가 없어. 이해가 되니?
아, 네.
이해되지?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잡아놓는지 봐봐. 되게 어려워.
네.
이건 어떻게 잡아놓냐면은, 그러니까 원래는 안 된다는 거 알겠지? 원래는. 이거 원래는 안 되잖아. 자, 다시 한번 정리. 봐봐. 모든 지역 변수는 실행 전에 견적이 잡혀야 돼, 안 잡혀야 돼?
잡혀요.
잡혀야 되잖아. 그래야 걔네들은 어디 들어갈 거야? 스택에 들어갈 거잖아. 스택은 실행하다 보니까 잠깐만요, 좀만 높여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높일 수가 없단 말이야. 이해되니? 한번 여기에 딱 잡히면 뭐야? 이걸 고정을 바꿀 수가 없단 말이야. 이해가 돼? 왜 그러지?
자, 근데 지금 곤란한 게 뭐야? 대체 얘를 견적을 잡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크기를 특정할 수 없다는 거야. 누구 수준에서는? 컴파일러 수준에서는. 이 모순 알겠니? 얘는 4바이트고, 얘는 8바이트고. 근데 얘가 뭐길래? 그럼 얘가 만약에 10이면 뭐야? 40바이트 잡으면 되는데 모르겠다는 거야. 8바이트에다가 뭐야? 4 곱하기 물음표잖아. 자, 다시 한번 정리. 이 함수는 실행 전에 필요한 크기를 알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실행 전 견적을 뭐라고 하냐면은 정적 분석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니? 정적 분석을 통해서 컴파일러가 할 수 있는 건 정적 분석이야. 동적 분석은 못해. 뭐 최신 컴파일러는 이게 할 수 있는데 일단 정석을 말하는 거야. 컴파일러가 정적 분석을 통해서 견적 불가능으로 하는 거야. 한마디로 얘는 그럼 운영체제한테 가. 얘가 운영체제한테 말해. 저 좀 실행해주세요. 그럼 다른 애들은 다 뭐 하고 있어? 한우처럼 등급 다 매겨져 있지. 근데 운영체제가 얘를 딱 보니까 무슨 생각했어? 야, 내가 너를 실행하려면 대체 너한테 몇 바이트를 할당해줘야 되냐? 라는 생각이 들겠지. 이해돼?
네.
그럼 얘가 뭐라 그래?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실행해봐야 알겠는데요. 이런 말 할 수밖에 없잖아.
네.
이해되지? 그래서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비주얼 옛날 C 언어에서는 요게 다 막혀 있었어. 이해되니? 왜 안 되는지 알겠지? 근데 사람 입장에서 어때? 너무 바보 같지 않아? 이게 3이고 야, 이게 사이즈가 3인 걸 모른다고? 하는 게 이상하잖아. 그치? 하지만 우리는 이 과정을 알잖아. 이제 이게 왜 안 되는지 알겠지. 근데 사람들이 하도 이게 너무 많이 실수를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걸 되게 해버렸어.
네.
근데 네가 생각을 해봐. 되게 하는 게 말이 돼? 실행 전에 그럼 몇 바이트로 잡아? 어떻게 알아? 이걸. 뭐 이거는 어떻게 정말 머리가 좋아서 할 수 있다 쳐도 이건 어떻게 할래? 이거는 사실 실행 전에 절대 모르잖아.
네.
고객이 만약에 그 실행 때 100 입력할지 어떻게 알아? 근데 얘가 통과가 돼버려.
음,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 봐봐. 이거 몇 바이트야?
4,
이거 몇 바이트야? ARR만. 이건 포인트 변수지. 8바이트지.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해서 4 곱하기 몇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요거는 잠정적으로 어떻게 해버린다? 몇 바이트로 해버려? 12바이트로 해버려. 이해가 되니?
다시 한번 정리. 얘 4바이트지. 이건 이해되잖아.
네. 네.
얘는 몇 바이트야?
8.
8바이트. 그래서 12바이트로 잡아버려.
최소요.
그러면 막상 여기서 만약 이런 코드를 넣었다고 해보자. 만약에 고객이 여기서 100을 입력했어.
네.
그러면 숫자 몇 개가 들어가? 100개가 꽂히겠지. 그럼 몇 바이트 필요해? 400바이트 필요하잖아.
네.
근데 내가 받은 건 이 집은 몇 바이트밖에 안 돼?
11.
그러면 대체 어디 저장할까? 어디 저장할 것 같아?
12요?
그렇지.
어,
얘가 원래 힙을 쓰려면 네가 명시적으로 뭘 써야 돼? malloc을 하고 뭘 해야 돼? 요걸 해야지. 네. 요거를 요때 뭐 어떻게 해준다? 은밀하게 알아서 해줘. 이해가 되니?
네.
힙에 생겨, 힙에. 이해되지? 그 다음에 너 malloc을 했으면 프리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알지?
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역 변수의 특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게 함수가 다 끝나면 알아서 얘를 어떻게 해줘? 프리를 해줘. 이해가 되니?
네.
이해가 되지?
네.
그럼 문제 있어 없어?
음,
그러니까 은밀하게 고객이 모르는, 원래 그 고객이 명시적 카드 긁을 때 malloc이잖아. 이게 대출이고 상환이 프리잖아. 그거를 내부적인 차원에서 은밀하게 해주는 거야. 이게 다 지역 변수 같잖아, 그치? 얘는 지역 변수가 맞아, 실제로 ARR은 사이즈 지역 변수 맞고.
네.
하지만 요 사이즈 값에 의해서 생긴 얘는 미리 대처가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스택에 아예 만들어 아예 포기해버리고 힙에 빡 만들어버리는 거야.
음,
딱 하고서 다 끝나면 어떻게 돼? 날려버려. 그럼 어때? 완전 범죄지.
네.
그렇게 해서 실행이 돼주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알면 돼. 네, 요거 굳이 이렇게 안 할게. 이 코드가 말이 안 되는 코드라는 걸 넌 알아야 돼. 왜 말이 안 된다? 여기다가 상수를 써야지. 변수를 쓰면 얘 사이즈를 컴파일러가 모르잖아. 그치? 그 생각이 들어야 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해야 돼. 이렇게 놓으면은 컴파일러가 얘를 얼마나 얘 등급이 견적이 안 나올 거 아니야? 실행해야 나오니까 그렇지. 안 되는 걸 알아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뭐다? 이런 인간적인 실수를 많이 하는 거야. 인간이 보기엔 너무 당연한 거잖아. 이게 사이즈 4로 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 C 언어 개발자들과, 아니 C 언어를 사용한 사람들과 C 언어를 만든 사람들이 서로 합의를 해서 야, 우리 그냥 이건 허용해주자 라고 한 거야. 근데 그래서 C 언어 개발자들이 이 문법을 허용해준 대신에 몰래 뭘 쓴다? 몰래 카드를 쓴다. 합니다. 요런 history까지 알았지 이제?
네.
됐어.